예랑.
가랑입니다.
뼈가 약해졌나? 우유를 많이 드십시오, 아가씨.
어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그거 그래. 우리도 이제 우리는 어엿한 이십 대 후반이 됐어.
응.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중반이라고 우길 수도 없어.
그래. Overdose.
Overdose. 음, 퀸스 갬빗 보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드라마인가? 뭔지 알아? 뭐 영화인지 드라마인가?
영화인가? 그거 내, 요즘 뜨는 그거 넷플릭스에서 있던데 위에.
팩트체크 강원디에게 사랑 고백은 다섯 세 방만 했다.
오랜만에 삼 분 요약 갈까요?
뭘 삼 분 요약하지?
가인아, 그러면 스위트홈 말고 그거 우리 최근에 본 거, 우리 같이 본 거 삼 분. 키싱부스는 삼 분 요약 되죠?
아, 나 키싱부스 빡치는데. 아, 키싱부스 빡쳐요. 일단 가능할 것 같긴 해요. 아, 키싱부스 진짜 씨.
<laughs> 자, 오랜만에 돌아온 삼 분 요약 시리즈.
네.
넷플릭스에서 본 영화 키싱부스.
키싱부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시작할까요?
네.
아, 잼민이 하나 있습니다.
잼민이.
또, 아하, 잼민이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어린 잼민이.
제, 음흠, 남잼과 여잼이 있습니다.
남자 잼민이. 여잼이 주인공이에요. <laughs>
네, 여잼이 주인공이고요. 남잼이랑 이 여잼이는요, 단짝 친구입니다.
음.
The B F, the best friend. 왜냐? 지금 엄마들끼리 the best friend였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막 베프 룰을 딱 써요. 일부터 룰 일, 룰 이, 룰 삼 막 이지랄 하거든요.
룰 투, 룰 쓰리. 어머.
어머, 그 룰 넘버 세븐, 룰 넘버 에잇 막 이지랄 하는데 그 제 남잼민이한테는요 형이 있어요.
<laughs> 네. 오빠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새끼가 좀 분조장이에요. 좀 심하게 분조장이거든요.
<laughs> 그건 나중에, 그건 나중에 나오잖아.
아니 그래서 여차저차 고등학교로 올라가는데 이 여재미가 원래는 그냥 이런 그냥 볼륨이 없는 그런 몸매였다가 겨울방학, 아니 여름방학이 지나니까 갑자기 쭉쭉빵빵 쭉쭉빵빵 가슴도 뿡 엉덩이도 뿡 완전 쭉빵 그게 된단 말이에요.
음흠.
근데 이제 어,
학교에 가는 아침에 이제 학교를 가려고 하는데 바지를 입었는데
개학날이에요. 네, 빵딩이가 똥꼬 부분이 찢어져.
그래가지고 어, oh my god! 어떡하지? 했는데
네, 근데 아빠는 아빠 내 여분 바지 그러니까 세탁소에 있대.
음.
그래서 결국에 뭐 입고 가는지 알아요?
몇 년 전에 입던 치마인데 그게 길이가 진짜 이거 이거 저 체, 체육 레깅스예요.
어.
이, 이만한 거.
이만해요.
이,
아니 진짜 팬티 보여. 흰색 보여. 팬티야. 빵댕이 다 보이는데 그걸 쳐입고 학교로 가는 거야.
어우, 그걸 입고 학교에 갑니다.
어. 제정신이야? 이거 쉬어? 이만큼이라니까요. 진짜 엉덩이 이거 어, 엉덩이 이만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아 진짜.
아 뭐 이거 너무 그거 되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진짜 지는 이 빵댕이 치마 다 입고 가. 어? 장난치냐? 장난치냐고?
그래서 학교를 가니까 막 남정네들
우!
이러고 어떤 남자애가 얘 엉덩이를 빡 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성희롱을 해요.
탁 쳐. 아! 이러니까 그 옆에 남재미가 이 새끼가 막 돌아내렸는데 걔는 약골이야. 그래서 이 새끼가 이놈
뭐 빵디 좀 만질 수 있는 거 아닌가?
이 새끼가 하는데 이제 옆에서 이 남재미 형아가 와가지고 이 개자식이 빡 쳐요.
어!
근데 이게 한 번 치고 나서 욕하면 되나? 근데 졸라 쳐.
아! 아! 아!
그러니까 폭행을 해. 폭행을 해요.
<laughs> 폭행을 해.
분조장이라니까. 아무튼 근데 얘가 이제 그래서
그래서 여재미가 스탑! 그만해!
Stop stop it stop it 무슨 진짜 그 강아지 훈련시키는 건 아니고 그만 그만해 기다려 이것도 아니고 그걸 해. 근데 안 그만둬요.
<laughs> 계속 때려.
그래서 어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와서 그만해라 이 새끼들아 막 이놈 새끼들 막 팍 야 누구 셋이 다 교무실로 와.
저도요?
그래 니도 이 기집애 이놈 새끼 이러고 갔어요. 어쨌든 그 걔네들 다 그 징계를 먹거든요. 근데 여자애는 교복 불량으로 벌점을 먹어.
<laughs> 벌점 맞고.
아무튼 그러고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바지를 입는다. 그럴 거면 진작에 바지를 입었으면 되잖아요. 정신 나간 기집애 이거. 아무튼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점심 시간이야.
<laughs>
근데 거기에는 OMG 걸스가 있어요.
네. 아, 그,
올리비아 뭐 마가레트 귀네스 해가지고 알죠?
그, 근데 그 하이틴 특유의 퀸카들 등장할 때 알죠? 딱 하이틴 특유의 그 학교 퀸카들 일단 몸만 먼저 보여줘야 돼, 몸.
응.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얼굴 이렇게.
얼굴 보여주는데 알죠? 머리 이렇게 한번 한번 슬로우 모션 이렇게 해주고 남자들
나 이거. 그냥 그, 그, 그럼 난 그때 장난치는 남자 이렇게 하다가 그럼 옆에서 사물함 날 열던 남자애도 위지랄을 해. 그,
맞아 이지랄 하는데 걔네들이 여재미 앞에 이렇게 딱 앉아요.
나 여자미 혼자 밥 먹고 있어.
응, 이렇게 밥 먹고 있는데 씨발 이렇게 Hey there 안녕 너 좀 귀여워졌다. 어 근데 불쌍하다. 그 분조장 잘생긴 분조장 그 새끼는 널 여자로 보지 않잖아. 어 불쌍해. 어머 어떡하면 좋아. 어 퀸에스 그런 말은 그만해. 왜냐면 너무 불쌍하잖아. 하지만 너무 안쓰럽지만 맞다 우리 빨리 일어날까 이러고 갑자기 가.
<laughs> 갑자기 감.
어쩌라는 건지 가 그냥. 진짜 가요 이러고 끝이야. 응.
근데 이제 축제 같은 걸 하는데 그 하이틴 특유의 네.
그거 무슨 모금을 뭐 바, 바자회? 어.
바자회 뭐 모금 받는 게 있는데 그래서 아이디어를 내요. 뭘 할까 이랬더니 그 여자민가 남자민가 아 그럼 우리 키싱 부스를 하자라고 해요.
응.
그게 뭐냐면은 미국 놈들 감성이 이해가 안 되는데 안대 끼고 저기 무대에 올라가요. 그 무대 후 행사 무대에 올라가.
어.
내가 안대를 꼈어. 그럼 누군지도 몰라요. 근데
근데 내가 돈을 내면 얘랑 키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미친 거 아니냐? 성매매 클럽이냐?
<laughs> 아, 아 그딴 걸 하지.
아 미친 거 아니냐고!
근
키싱 부스를 한 걸로 그거 하면 뽀뽀방이잖아요. 예?
아니 그래서
룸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뭐냐면 이제 그 아까 남재미 있죠.
룸살롱이냐고.
남재미의 그 형 있죠.
어, 걔, 걔, 그, 그 분조장이 미식축구 선수에다가, 음, 맞아.
분조장. 그 설정상 잘생겼대요. 저희는 모르겠어요.
잘생기고 막, 어, 어깨 딱 벌어지고 막 키도 크고 막 잘생겼다는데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미안합니다. 근데 진짜 모르겠어요.
취향 우리 취향은 아니었어.
응.
근데 이제 그 아까 OMG 걸스도 그렇고 걔 걔를 좋아해서 아 근데 그 혹시 그 미식축구 그 분조장이도 오는 거지?
아, OMG 걸스 걔 얘를 진짜 좋아해.
걔가
하니까 이제 그때 걔가 그 여자미가 어, 어 다, 다, 다 당연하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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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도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남재미가 야 우리 형 안 한다고 하면
아예 하기로 했어요. 이러고 해서 걔네들이 그게
<laughs> 아, oh my god 너무 기대된다.
이러고 끝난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이제 이 여재미는요, 이 분조장 오빠를 좋아합니다.
네. 좋아해요.
근데 룰 number, rule number seven이었나?
세븐이었나? 친구의 가족은 건드리지 않는다는 룰 있어요.
절대 가족은 절대 건들지 않는다. 응, 이것 때문에 최대한 그거 자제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여자친구 이렇게 하는데,
이 여재미한테 남자가 안 꼬여.
응.
남자가 안 꼬여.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이 남재미의 오빠 있죠. 얘, 얘 분조장이
분조장, 분조장이 야, 너 여재미한테 이거 데이트 걸면 다 죽여버린다 이 새끼들아. 내 분조장 봤지? 나 분조장 진짜 제대로야. 아, 나한테 걸려서 강냉이다 라미네이트 되고 싶지 않으면 건들지 마라 이 새끼들아.
그래서 나는 억울하잖아. 어? 오빠가 맞네. 오빠가 내 가족이야. 왜 남의 여자 사이 자르는 거냐고.
야, 네가 남자들을 몰라서 그래. 남자들은 다 늑대라고, 늑대. 너 그리고 남자친구도 한 번도 못 사귀어본 네가 어, 남자들의 위험함을 어떻게 알아 임마.
Fuck you! <laughs> 이렇게 하고 <laughs>
맞아. 이렇게 되고 걔네들 이제 키싱 부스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부스를 만드는데 갑자기 씨 마감일이 이틀 남았어요.
아, 만, 어,
근데 얘들아 우리 빨리 해야 돼 이러는데 만들어야 되는데 갑자기 내가 남재미가 여재미한테 이거 페인트 있죠?
부스 만들어야 돼. 막 뚱땅뚱땅 만들다가 남,
페인트 뿌려.
아,
<laughs> 맞아.
그럼 나 페인트 통으로 부어.
맞아. 이렇게 어, 없어? 아, 다행이다.
<laughs> 아, 없어.
어. 이렇게 막, 막 뿌려. 막 이렇게 해서 여재미랑 그 남재미랑 다 그거 페인트 칠해. 그거 안 보이잖아요. 여재미가. 이렇게, 이렇게, 아이씨, 어, 여기가 여자 화장실인가? 이러고 가서 이 새끼는 근데
노출증이.
내가 보수적인진 모르겠지만 서부가도 저건 좀 그럴 것 같네요.
노출증 걸린 것 같아. 여재미는 약간 노출증이 있어요. 옷을 이렇게 벗어 학교인데 옷을 벗어 브라자가 다 보여. 브라자 다 보여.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우우 한 소리가 나. 그래서 어, 저 설마 하고 봤더니 남자 화장실이었어.
응? 남자 탈의실이야. 아, 탈의실, 남자 탈의실.
아, 남자 탈의실이었어.
응. 탈의실이어서 그 남재미의 그 오빠 분조장이 또 와가지고 너 또 왜 이러냐? 어, 사고 좀 치지 말고 저리 나 빨리 나가! 하는데
오빠! 오빠가 뭔데 나한테 이 지랄이야? 나 내가 알아서 내가 나가고 싶을 때 나갈 거고 내가 입고 싶을 때 옷 입을 거야. 이거 그 브라자만 입은 옷으로 이렇게 막 거기 남자 거기 남자 어 막 막 이렇게 호로로로 막, 막 이래.
남자 탈의실에서 막 그럼 여기 남, 남자들 어! 어!
어, 어, 봐라 막 이래. 이러, 이러고 오빠한테 흥 이러고 나간단 말이에요. 저탱이 이렇게 뚜뚜뚜루루루루 이러는데 아니 제정신이냐 얘?
아, 나 이거 볼 때 제일 웃겼던 게 가인이가 그거 보고 아니 저 남자 탈의실에는 분명히 제 몸을 보고 싶지 않은 애도 있을 건데 왜 보여주냐고.
어. 걔한테는 이게 오히려 성적 에? 희롱이자 성적인 폭행을 당한 거야.
<laughs>
걔는 눈, 눈으로 보고 싶지 않았는데 굳이 남자 가, 여자 가슴을 보고 싶은 남자들도 있겠지만 안 보고 싶고 그게 역겨운 남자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가 뭔데 지 가슴을 그렇게 당당하게 드러냈는데 보고 싶지 않았는데 그건 오히려 내 눈이 공격당한 거라고요. 미친 새끼냐?
그래서 아무튼 이제 그 오빠한테 내 인생에 간섭하지 마! 이러고 졸라 흔들고 가요.
어.
그 다음에 키싱부스를 아무튼 축제날이 됐습니다.
응.
빠빠빠빰 축제날이 됐는데 이제 이 남재미와 여재미가 이제 키싱부스 해서 근데 그 오빠를 섭외를 못한 거야 결국에.
음.
그, 그 아까 무슨 걸스?
오엠지 걸스.
아, 언니 걸스는 아 오늘 그 분조장이 오겠지 하고 딱 기대를 해. 근데 아까 이 남재미 오빠라 그랬잖아. 그럼 성이 똑같잖아요.
음.
걔를 대신 올려 보낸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 분조장이가 온다고 했잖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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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근데 쟤도 똑같은 플린이니까.
아, 성, 성이 똑같잖아.
플린이 맞아. 응.
형제 플린이니까 이러니까 그, 그 걔들이 그래? 하고 바로 표 쫙 찍고 가.
응. 그리고 이렇게 가는데 이제 또 오엠지 걸스가 열받았잖아요. 왜냐면 걔는 그 나, 여재미가 오엠지 걸스한테 너네들 되게 핫한데 나 좀 도와주면 안 될까 이러니까 걔네들이 나가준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안 된다니까 개빡치잖아요.
음. 그래, 그 오빠 데려오겠다고 말해놓고 그래가지고 야, 넌 키스도 안 해봤다며 야, 너가 여기 올라야겠네 하고 걔를 올려보내.
어, 맞아. 어, 걔를 올려보내. 근데 하필 그때 커다란 덩치 큰 오빠야가 온 거야.
그 분조장이 온 거야.
어, 분조장 와서
나는 등 떠밀려 올라왔어. 그래서 아, 아, I'm sorry, I'm sorry. 아, 근데 제가 아, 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해도 돼요. 저 사실 올라오고 싶지 않았는데 저기 친구들 그리고 저 키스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요. 막
해요.
그래서 하! 뭔가 이상해서 이거 내려봤더니
까꿍. 나야 나.
oh my god.
나 분조장 오빠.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하는데 그 네, 후루룩 짭짭 먹어요.
마라탕 먹듯이 후루룩 짭짭하고
근데 그 알죠? 룰 number seven.
친구의 가족은 건드리지 않는다는 룰 있어요.
절대 가족은 절대 건들지 않는다. 응, 이것 때문에 갔는데 이제 여재미가 어쨌든 보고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형이랑 했다는 걸 말은 해야 될 거 아니야.
형이랑 키스를 했는데, 어,
그래서 나한테 와서 말해. 난 남재미.
어, 저, 저기 남재마.
아, 헤이, 키싱부스 잘 됐어?
아, 그, 그, 그게, 나 니네 형이랑 키스했다? 그, 그 근데 뭐, 키, 키싱 부스로서 한 거니까 다른 마음은 없고, 그, 그, 게, 괜찮지? 그, 그, 그게.
그래. 그냥 부스여서 한 거면 이해해.
어, 마, 마, 맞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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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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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니까.
진짜 그런 마음을 먹으면 안 되겠지만.
어, 그, 그, 그래, 맞아. 우리 룰, rule number seven이니까.
이렇게 하고
하고 있는데, 아시죠? 축제 끝나자마자 그 분조장 오빠의 오토바이. 우와, 오빠 달려!
근데 비 졸라 와서 어디 데려가.
이러고 어 어 뭐 온실 같은 데 데려가서 겁나 키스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으려면
어디 데려가가지고 짜장면 꼭 짜장면 꽃배기 한 그릇 잡숴주고 있잖아.
음흠.
날 좋아하지 않은 여자는 너밖에 없어.
으.
그래서 너가 끌리는 것 같아. 근데 갑자기
아우. 경비 아저씨가 어이 야 거기 누구냐?
헤이 부인, 너 또 여자 데리고 온 거니?
아이고 진짜 이 새끼야, 여기 좀 작작 써라. 여기가 모텔이냐 마?
그래가지고
뭐야 여자애들 다 여기다 끌고 온 거였어? 이 개자식 짝 이러고. 근데 어쨌든 또 얘는 얘가 좋아. 그래도 나 오빠가 끌리는걸. 이 나쁜 남자.
나쁜 남자가 끌려 이지랄하고 아무튼
응. 아니야 둘이 몰래 사귀어요. 저 절친 몰래.
절친 몰래 남재미한테 말 안 하고요.
음.
어.
이거 혹시 작가가 귀요미 씨인가요?
아, 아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아니 그 아무튼 그래가지고요.
이제 비밀 연애를 하는데
응, 하는데 이제 남재미한테 들키게 됩니다.
들켜요. 그것도 진짜 바보같이 들키거든요. 이게 이, 이 분조장 오빠가 뭐 드릉드릉 만지다가 뭐 자동차인지 뭐 스쿠터인지 만지다가 헤이 저것 좀 꺼내줄래?
응. 하다 알겠어요.
여잼?
이렇게 하다가 아 하고 여기 아야 아야 여기 바닥 쳤어.
아, 어머 괜찮아? 가서, 가서 가서 약 바르자 이러고 지네 집에서 약을 발라줘요.
알겠어. 아야야야야 라떼비또 하는데 남재미가 들어와.
네, 리더 그래서 발라주는데 갑자기 남재미가 벌컥 들어와가지고
어, 그, 야 여재마, 너 이 상처 뭐냐?
아 이거 나 뭐 도와주다가.
키싱부스 원작 작가가 열다섯 살이신가봐요.
야 이 형 개새끼야! 너가 지금 여재미 때린 거지? 이 개자식 너 술, 너!
근데 얘, 얘도 이상해. 남재미도 좀 이상한 게 갑자기 야 너 말 조심해라.
아무튼 하는데 이제 그때 여재미가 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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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임마! 기다려 그만 멈춰 그만 이랬는데 그만해. 어쨌든 그러고 이제 걔한테 니 차 타고 어디 놀러 가기로 했잖아. 갈까? 가 놀러 가자! 이랬는데 어?
그래 시동이나 걸고 있어 이래가지고 남재미가 알겠어 가서 기다릴게.
어! 어 알겠어. 짐 챙겨와. 어, 짐 챙겨 하는데 이제 올라가서 오빠 괜찮아?
키스, 갑자기 또 키스를 갈겨.
갑자기
근데 왔다 이러면서 걔가 다시 와.
어
지금 뭐 하는 거냐?
이러고 달려가. 뒷산으로 달려가. 근데 이제 여재미가 달려가는데 오빠한테 절대 오지마 내가 해결할게 이러고 달려가는데 잠깐만 남재마 말하려고 했는데 그게 그게 하는데 분주장이 야! 사귈 수도 있지 이 새끼야. 어? 뭐가 잘못했냐?
형은 닥쳐. 잘한 것도 하나 없으면서.
뭐?
형이 만나는 다른 여자들이랑 여재미 똑같이 대하는 거 아니냐고.
야 내가 안 그래 네가 봤냐? 이 새끼 네가 본 것처럼 말하네.
형이 하는 짓은 다 똑같으니까 여자들 맨날 시시하다고 맨날 갈아치우면서 그렇게 만나면서 어떻게 내 친구한테도 이럴 수가 있어. 형은 정말 쓰레기 같은 사람이야.
야 여재미는 나한테 특별해. 나 그런 짓 안 했어 여재미한테. 아 나 이 새끼 진짜 빡치게 하네 생각하니까 갑자기 열받네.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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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그래서 또 여자미가 그만 좀 때리라고 제발 족밥 소년이야.
이러고 남자애도 도망가고 여자애도 막 울어.
<laughs> 오지 말라 했는데 왜 왔냐고.
어, 어. 그러고 걔네들은요 우정에 완전 팍 금이 갑니다.
우정이 완전 금이가. 그리고 이 여재미와 그 분조장이랑도 사이가 멀어져. 내가 다음에 연락할 때까지 연락하지 마.
음. 완전 이렇게 냉전되고 여자는 막 맨날 울어. 이 남재마 돌아와.
음.
나는 진짜 니랑 우정인데 이 개자식. 응응응응응.
이러는데 이제 여자애가 아 그래 rule number eighteen 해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들고 찾아갑니다.
그런데 오케이 마멀레이드. 그러니까 얘네들 어릴 때 룰이 아이스크림을 주면 어떤 싸운 거라도 해결하자는 애새끼 때 정한 룰이 있거든요.
음.
근데 나 남재미 나 학교에서
똑똑똑똑 쏘리 사과 받아주는 거야?
쓰레기통.
난 울어. <laughs>
<laughs> 많이 화났나봐.
이러는데 여차저차 화해를 합니다. 언제 어떻게 화해했냐면요.
오락실 펌프하다가
게임방 어, 어 펌프하다가 이제 남재미가 갔는데 저기 뒤에 여재미가 존나 우울하게 이렇게 있는 거야.
얘가 춤추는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맨날 이피로다가 hydro pump를 이렇게 맨날 같이 했는데 걔가 일 인용 돈을 떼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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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피 on 했는데 떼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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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피 on 뚜루뚱뚱 레디
남재마 이러고 건너
갑자기 또 웃으면서 춤춰.
하고 둘이 이렇게 아하하하하 이러고 나와요.
아, 음,
그리고 여차저차 학교생활 잘하고요. 그 남재미는 지 여친이랑 잘 놀고요. 여차저차 여차저차 이거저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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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는데 졸업 파티에서 여재미는 같이 갈 사람이 없잖아요.
음, 졸업 파티. 음,
그래서 남재미랑 남재미 여친이랑 같이 낑겨서 이제 가서 노는데, 어, 같이 가서 노는데, 어,
진짜 눈치도 없다. 근데 거기에 그 축제 때 핫했던 키싱부스가 다시 있어.
어, 그냥 추억하는 겸으로 있거든요.
다시 있어. 다시 만들어놨거든요. 그래서 와 키싱부스다 보고 있는데 누가 오겠어요?
음. 아, 하는데,
분조자기가 와요.
나야. 있잖아. 여재마, 이런 말 하면 안 믿을 것 같은데 말이야. 너 진짜 내 인생에 단 하나 있는 내 심장을 뛰게 하는 특별한 여자야. 나 제발 받아줘. 너만을 위해 잘할게.
오빠 미안해.
사랑. 어?
오빠 미안해. 이건 아, 아닌 것 같아.
여재마! 여재마!
이렇게 가. 안 해, 키스.
어. 그러고 이제 생일 파티 때 이제 둘이 같은 생일, 같은 생일이거든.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태어나서.
응.
그래서 둘이 같이 이제 생일 파티를 하는데 그 둘이 막 배트맨, 배트걸?
남재미와 여재미가
막 코스프레 하고 막 후 하는데 이제 남자, 남재미는 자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소원은 절친들한테만 말해야 되거든요.
코스프레하고. 응, 응.
룰 넘버 몇이야 어쨌든. 그래서 남재미는 여재미한테 말해. 내 소원은 살라살라 불을 떠들이 이렇게 말해요.
근데 이게 어이가 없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불알 친구라도 해도 이 남재미의 여자친구가 옆에 있거든요.
어.
근데 이거 우리 절친이라고 내가 빈 소원은 말이야?
열받지 않겠어? 여자친구 지금 여자친구 빡쳐서 나 보지도 않아.
개열받아. 이 미국이면 미국이면 이거 이해해줘야 돼요.
어, 응, 응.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던데. 아무튼간에
그리고 이제 여, 여재미도 말해야 되는데 나 나는 소원 없어.
손이 왜 없어?
아니야 없어 이러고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데 이제 남재미가 뭔가 낌새가 이상해서 따라와요. 난 울고 있어.
에?
울지마.
야, 이제 그만하자.
우참.
미안한데 이거 우리 어? 개똥 잼민이 때 만든 거잖아. 똥기저귀 갈던 잼민이 때 만든 룰인데 이걸 왜 지금까지 지켜야 되냐 이 쌍놈 새끼야. 나 말이야 니네 오빠 좋아해. 아니 겁나 사랑해. 근데 너 때문에 나 그 사랑 버렸다. 근데 너는 네 여친이랑 잘만 지내네? 개자식. 좋냐? 행복하냐? 나는 이렇게 아픈데 너는 행복하냐? 안 되겠다. 야, 나 이제 그 룰 안 지킬래. Rule number seven 버릴란다. 그러니까 너는 결정해. 내가 그 룰을 안 지키면
아!
너는 날 친구로 이제 못 보는 거야.
헤이. 그래도 우린 영원한 친구야. 우린 영원한 친구야.
영원한 친구야.
스폰지밥이랑 뚱이 빙해가지고 아무튼 친구래요.
으허. 친구 되고 이제 이 분조장 오빠는요 지금 내일이면 하버드 대학교 가, 가, 가야 돼서 지금 공, 어 하버드여서 공항으로 갔거든요.
하버드였어? 어.
그러니까 이제 남재미가 야 타! 오빠 형한테 데려다 줄게!
와우! 바라바라 바라바.
이러고 아니 아니야 버스 아니 자, 걔 자동차를 빌려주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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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맞다.
음, 여재미가 이제 운전을 하고 남재미가 여기 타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지.
응.
여재미가 남재미한테 아이씨 야 이렇게 잘해걸릴 줄 알았으면 씨발 그때 니네 형아가 나한테 어 졸업할 때 고백했을 때 사랑한다고 말할 거라. 후회되네. 나 니네 오빠 겁나 사랑한다. 아, 나 새끼.
그래?
이 목소린
나야 미식축구부 분조장.
오빠 하는 사고 날 뻔함. 끼 어, 어, 조심해야 돼.
이 옆에 내야 운전 똑바로 해.
어, 어, 어 이러는데
그래서 처음에 키스, 아, 두 번째로 키스가 이겼다. 온실에 또 가.
또 가. 오빠 하고
그리고 근데 또 경비 아저씨 와가지고
그래 둘이 잘 사겨라.
그래 아예 문을 잠그고 가줄게.
으흠. 그래 이러고 나서 행복하게 끝이 납니다.
끝이 나는데 결국 그 분조장 오빠는 대학에 가.
그러니까 하버드로 가고 이제 장거리 연애를 하게 돼요. 거기서 끝이 나요. 그냥 이게 다야. 어쩌라고. 벌써 뭘 봐야 되는데 우리가 거기서 뭘 이해를 해야 되죠? 우리가 뭘 느껴야 하죠? 그리고 뭐? 뭐?
곤양 영화 전체가 이름 갑 한다고 다 키갈키갈 주둥아리 접선. 제일 빡치는 남주 내로남불 지립니다.
음.
지는 평소에 다른 여자들이랑 맘대로 짭짭거리면서 다녔으면서 여주한테.
그니까!
그러니까 그 여주한테 여재미한테는 야, 너 그 여재미한테 손도 대지 마. 내가 대가리 다 깨버릴란 이러고 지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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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나 죽이는데 이 키스는 치토스 맛이다.
더러워 죽겠네.
아, 어, 우와, 우와, 으, 치토스 그 이빨에 잘 끼는데.
아!
으, 아, 더러워 죽겠네.
아!
근데 이렇게 그냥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
응? 이게 다예요.
저는 그리고 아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제가 하이틴물을 좋아하는데 하이틴물 보다 보면은 약간 애기들 때 나오잖아요. 여잼 남잼 막 다섯 살 때 아하하하 그리고 열네 살이라면서 존나 아저씨 나와.
응. 아하하하. 갑자기
키싱부스 이까지 봤는데 이건
<laughs> 갑자기
아저씨가 나와.
뭐.
그 약간 하이틴에서 나오는 십 대 남자애들이 왜 이렇게 사갔는지 모르겠어요.
망신살 오지는 여잼과 분조장 오빠의 사랑이란.
그니깐요. 아니 십 대면 십 대다운 그런 싱그러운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웬 맥주 깔 것 같은 아저씨의 구수함이 있는 거야. 그래서 순간 깜짝 놀라.
그리고 맨날 맨날 그 약간 복근 있는데 맨날 그 배꼽에서 여기 거기까지 털 일
으, 털이 있어! 제모 좀 해라 진짜. 으 진짜. 으. 우리가 배털을 왜 봐야 되냐고요. 굳이 그 배털을 굳이 봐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그리고 그 걔네들 거기 거기서는 십 대라며. 십 대의 배털을 우리가 왜 거기서 이제 우리가 오 섹시한데 이런 걸 우리가 왜 느껴야 되는데 십 대인데. 예, 이거 범죄예요.
나에게 키스란 라면이다.
이거 현실이었으면 우리 다 깜빵 가야 된다. 우리 다 철창 가요.
<laughs> 나에게
<laughs> 나에게 기술은 라면이다.
저는 약간 이해가 안 됐던 게 그 갑자기 아무리 축제라도 그렇지 눈 가리고 키스하는데 그럼 너 만약에 거기 올라갔어 올라갔어 너 안 들켜서 누군지도 몰라 누군지도 모르는데 나 진짜 막 배 벅벅 긁고 집에서 막 게임만 해.
어. 응?
막 은둔형 아싸 외톨이에 살 이만큼 찌고 얼굴에 여드름 막 우둘투둘해. 그래서 키스하는데 이미 우둘투둘 옥수수가 느껴져 너한테. 그런 애가 왔는데 너는 어차피 안 들켜서 보이지도 않아. <laughs> 나랑은 나랑 하자는 이러면서 막 후루룩 짝짝 막 그럼 어떡할 건데?
<laughs>
그래도 할 거냐고. 싫잖아. 겁도 없지.
싫어.
어떻게 할 건데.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선생도요 문제가 있는 게요.
난
학생들이 그런 풍기문란한 것을 하면 교장부터 시작해서 교감쌤들이 다 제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안 해.
진짜 만약에 진짜 거기서 이게 영화라서 잘 풀렸지 만약에 거기서 진짜 그니까 안대를 가렸는데 그때 만약에 어떤 남자애가 가슴 막 만진다던가 아니면 여자애가 갑자기 남자애 엉덩이를 빡 잡는다던가 해서 약간 그런 성적 희롱이 일어났으면 이거 범죄, 이거 바로 에프비아이 불러야 돼.
바로 난리 난리 나지.
어? 근데 이거를 왜, 왜 그러냐고요?
키스하다 들으면 어떡할 건데.
아! 이게 일반 트름이면 괜찮은데 내가 진선이한테 공격하는 그런 정도의 브레스 트름이면 걔는 이제 여기 목이 뚫린다 여기.
그러니까
<laughs>
그 알지? 카프리썬 카프리썬 이거 빨대 이렇게 꽂을 때 실수로 잘못 꽂으면 이렇게 되거든. <laughs> 이렇게
여기 고, 공기 퐁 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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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뚫려서 여기서 피 나오고 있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응.
투는 다음에 또 볼게요. 블러디퀸.
<laughs>
블러디퀸?
블러디 퀸. 아, 조금 위험하네요.
아, 개웃기다. 마음건설포, 아.